저는 현재는 광산구에서 마을 공동체 활동을 지원하면서 시민의 힘을 키우는 일 하고 있다고 자부하는 윤난실입니다. 어제와 좀 다르고 늘 이렇게 진보하는 사람으로 그렇게 기억되고 싶고 그런 사람으로 읽혀질 수 있도록 저의 노동운동, 또 정치, 마을활동, 제가 한 3막 좀 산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은 저의 사막, 오막에 대해서도 여전히 설레이고 그렇습니다. 저는 교대 나온 뒤로는 당시에는 다 이 세상을 변화시킬 주역은 노동자라고 우리가 이 책에서 배웠기 때문에 다들 공장으로 갔어요. 저도 공장으로 갔고. 근데 노동 강도가 이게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진짜 힘들었어요. 하루 24시간을 세 개조로 나눠서 이제 일을 하는데 노동조합을 만들기도 어렵고 일 자체를 이기지 못했기 때문에 뭐 모임 하나 만들기도 쉽지 않았고 그래서 크게 좌절했죠. 그래서 조용히 공장에서 도망 나왔습니다. 서울의 사회과학 출판사에 이제 교정도 보고 이런 편집 일을 할 수 있는 자리가 있어서 사회과학 출판사에 이제 가게 된 거죠. 그래서 서울로 갔고, 근데 그 재미있었어요. 책 만드는 일도. 또 당시에는 그 사회과학 출판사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사회과학 출판사들의 네트워크도 활성화되어 있어서, 그래서 제가 이제 87년 그 6월 그 항쟁을 서울에서 보내게 됐는데, 근데 늘 한 곳에 패배한 곳에서 다시 서지 않으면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더군다나 육체 노동을 이기지 못하고 뭘 할 수 있을까? 이게 늘 저를 부끄럽게 하고 이제 불편하게 했죠. 그래서 서울 생활을 접고 광주로 다시 와서 공장에 다시 들어가죠. 그리고 나서는 이제 노동단체에서 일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이제 노동조합 활동을 하면서 매년 노조 대표들이 임금 인상 투쟁만 하고 나면 감옥을 갔어요. 그래서 아하, 노동조합도 필요하지만 대중조직인 노동조합도 필요하지만 노동자들의 정치적 이익을 대변할 노동자 정당도 필요하구나 해서 이제 노동자 정당 만드는 일을 이제 노동조합 활동을 하면서 민주노총에서 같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진보정당, 당시에 이제 민주노동당 창립을 함께 창당을 주도하게 되고, 당을 이제 만들면 정당은 제도권으로 자기 대표 선수들을 보내서 정치적 이익을 대변하게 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광주 최초의 이제 진보정당 시의원이 된 거죠. 이제 의정활동할 때 여러 이제 별명들이 있는데, 부결 의원. 뭘 올리면 맨 부결이 되는 거야. 그래서 부결 의원, 또 한 사람의 의장, 또 척후병, 이런 여러 이제 별명들이 있었는데, 19명 중에 18명이 한 당이고 저만 다른 정당이잖아요. 어떤 사안에 대해서 취재를 하려면 여기 의원들한테도 물어봐야, 의장한테도 물어보지만 저한테도 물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거의 뭐 혼자였지만 의장급으로 그 입장을 낼 수 있게 됐던 것 같고요. 군대 가면 척후병이 있대요. 먼저 나가서 이상무 이런 걸 살피는. 그래서 당신이 그런 역할을 하러 온 것 같다 웃으면서 이제 그래서 그랬고, 부결 의원은 의회 안에서도 과반을 넘어야 법도 만들 수 있고 뭔가 생각하는 걸 관철시킬 수가 있는데, 특히 제가 그때 대중교통 특위, 그때 시내버스가 계속 파업을 하고 있었고, 그 버스 노동자들이 굉장히 힘들었고 시민들은 불편했고 굉장히 고질적인 문제였어요. 대중교통 문제가. 그래서 대중교통 조사특위를 꾸리자라고 했는데 그게 부결됐어요. 의회에서. 그래서 그 다음 회기에 또 올렸는데 또 부결이 됐어요. 세 번째 이 조사특위가 의회에서 이제 가결이 됐는데, 언론에 공개 모집해서 시민단체 활동하시는 분들, 나는 평생 뚜벅이야, 나는 버스가 편해야 돼 라고 하시는 분들, 또 대중교통 관련 이제 학계에 계신 분들, 이런 분들하고 해서 이제 대중교통 특위를 시민 참여형으로 꾸려서 뭐 어디 행자부 어디 사례에 의회 내 활동에 그 시민 참여형으로 이게 또 소개됐다 그러더라고요. 그 대중교통 특위 활동이 아무래도 제가 한 여러 활동 중에서 우여곡절도 많았고 또 상당 기간 집중해서 했던 일이네요. 결국은 정치가 바뀌어야 세상이 바뀌는데, 그럼 정치를 바꾸는 사람은 누구지? 마을을 알고 왔다기보다는 시민의 힘을 키우는 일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왔어요. 근데 공익활동지원센터 이제 활동이 결국은 마을 공동체라고 하는 걸 활성화시키면서 이 과정에서 주민의, 시민의 힘을 키우는 일이니까, 그래서 지금 벌써 이제 4년 굉장히 재미나게 하면서 지금은 점점 정말로 근본적인 운동 아니야 이게? 라고 하는 생각이 점점점 더 많이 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니, 제가 이제 여기 와서 활동을 쭉 이렇게 하려고 하면서 보니까 제가 있었던 이제 노동조합 활동이 그려질 거 아니에요. 노동조합은 기업 측에, 회사 측에, 정부에 뭐뭐 해달라, 뭐뭐를 반대한다, 이제 이런 제 표현으로 이제 요구투쟁을 주로 하죠. 근데 스스로 우리 노동조합은 이렇게 자치해, 우리는 회사에서 동료들하고 관계를 우리는 이렇게 가져갈 거야. 그런 부분은 전혀 없었던 것 같아요. 오히려 제가 마을 공동체 활동을 하면서 스스로 통치하는 주민자치의 활동들을 보면서 어떻게 보면 돌아봤을 때, 아, 우리 노동조합이 요구투쟁밖에 없었구나 라고 하는 걸 제가 이제 뒤늦게 깨닫고 또 어찌 보면 반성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마을은 그러잖아요. 도서관이 필요해. 그러면 하나는 요구투쟁하죠. 구청장님, 시장님, 뭐 의원님 이렇게도 하지만 그것과 동시에 엄마들이 헌옷을 가져와서 판다든지 전을 붙여서 무슨 한다든지 하면서 스스로의 힘으로 도서관 만들어 내시잖아요. 그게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제도권 안에는 제가 있지 않고 또 정당인도 아니고, 그러나 저는 시민은 기본적으로 정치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면 선수로 뛰느냐, 아니면 선수를 키우느냐, 선수를 선택하느냐, 뭐 이게 다를 뿐이지 기본적으로 시민이라고 이름한다면, 나를 시민이라고 규정한다면 그 시민은 정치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전에 저를 봤던 사람이 저 지금 보면서 참 보기 좋다 그래요. 10년 전에 봤던 사람이 10년이면 많이 늙었을 거 아니에요. 제가 저를 봐도 좀 스스로에게도 더 좀 관대해졌고 예전에 비해서 사람이 좀 넉넉해진 것 같아요. 과거에 비했을 때. 우리가 어떤 사람이 와, 저 사람 참 인상 좋다, 참 사람 좋아 보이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편안하게 이렇게 섞일 수 있는, 이제 때로는 좀 욕심을 내자면 나무 그늘도 되어주고 싶고요. 좀 나무 같은 사람? 뭐 좀 열매도 열리면 하나씩 따먹을 수도 있고, 그냥 좀 넉넉한 사람이고 싶어요.